세계에는 여러 민족이 있고 또 역사가 존재하고 또 종교가 있습니다. 그래서 각 나라마다 여러 가지 문화가 다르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 음식 문화는 상당히 다릅니다. 아시안 게임이나 올림픽 경기와 같은 국제적인 행사를 해보면 각 종교별로 민족별로 먹는 음식들이 다 달라서 어느 나라 사람들은 뭐 소고기를, 어느 나라 사람들은 돼지고기를, 어느 나라 사람들은 뭐 다른 고기들을 잘 안 먹어서 공통적으로 안 먹는 민족이 없는 그런 고기는 닭고기여서 닭고기가 제일 뭐 인기가 있다, 이런 기사를 본 적도 있습니다. 아, 대체로 아, 인도에서부터 출발한 불교나 힌두교는 음식에 관해서 관대한 편입니다. 아, 소고기를 먹지는 않지만요. 아, 그러나 다른 부분에서도 그런데 대개 이제 다신교는, 힌두교와 같은 다신교는 뭐 수, 뭐 수십만 개 이상의 그런 신이 존재한다고 믿으니까 관대한 편입니다. 여러 가지 면에서. 근데 어, 대신에 그런 다신교들은 일신교보다는 어, 뭔가 좀 이렇게 고등한 그런 어떤 신학과 종교관을 갖추고 있지 못하고 이렇게 굉장히 우리가 전통적으로 믿었던 토테미즘이나 이런 샤머니즘이나 그런 수준의 아, 그 유사한 그런 종교가 굉장히 많죠. 자, 오늘은 레위기 이제 칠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오, 칠 절 말씀을 읽었는데 아, 상당히 많이 건너뛰었죠. 근데 그건 다 제사에 관한 거였고, 우리가 지금 두 차례, 두 차례 이상 그 이 구약 레위기에 나오는 제사법에 대해서 아, 말씀을 나누었으니까 아, 그걸로 이해하시면 충분할 것 같고, 자, 오늘은 이제 먹을 것에 관한 겁니다. 이제 먹을 것에 관한 건데 각 종교별로 보면 여러 가지 음식에 대한 입장이 있습니다. 불교나 힌두교는 어, 뭐 흔히 우리가 채식주의처럼 생각을 하지만 그건 이제 대승불교의 경우고, 승려들이 어, 소승불교의 경우는 아침마다 공양을 하려고, 이 남방 소수불교는 승려들이 대중의 공양을 받으려고 이렇게 줄을 서서 쭉 가면 길거리에 나와서 신자들이 앉아있다가 무릎 꿇고 앉아있다가 돈으로 밥으로 또 과자로 그 전부 음식을 줍니다. 그럼 그 공양을 해, 받아온 걸 가지고 식사를 하는 거죠. 그 때문에 그 사람들이 일반 신자들이 국민들이 먹는 음식을 주기 때문에 똑같이 그걸 먹는 겁니다. 그러는 게 향신료든 육식이든 가리지 않고 먹는 겁니다. 따라서 불교가 어, 육식을 금하고 채식을 선호한다 하는 것은 굉장히 그 지엽적인 문제이고 어, 그렇지 않습니다. 다만 우리가 아다시피 힌두교는 소를 어, 신성시하기 때문에 길거리에 막 왔다 갔다 하고 아무데나 이렇게 똥도 누고 뭐 그런 거 많이 보죠. 그렇기 때문에 소고기는 먹지 않습니다.
아, 유대교는 음, 조금 이제 우리하고 유사하죠. 왜냐하면 구약 성경을 공유하고 있으니까. 아, 요, 여러분이 그 할랄이란 말은 들어보셨을 텐데 이슬람식의 음식, 코셔라는 말은 잘 못 들어보셨을 거예요. 코셔라는 말은 뭐냐면 유대교가 공인한 음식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성경에 기초해서 발굽이 갈라지고 되새김질하는 짐승에는 먹지를 않죠. 우유 및 유제품도 허용된 짐승에서 나온 것만 먹고 해산물도 지느러미와 비늘이 있는 물고기만 먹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오징어는 안 먹죠. 갑각류와 조개류는 아예 제외 대상이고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있죠. 그러니까 사실 기독교나 유대교나 이슬람교는 좀 비슷한 부분이 있는데, 그래서 우리 신학교 때 어느 그 굉장히 보수적인 그런 아주 입장을 가진 교수님은 본인 오징어를 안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에서 금하는 것들은 잘 안 먹는다, 뭐 이런 말씀도 하세요. 어쨌든 이제 코셔라는 것이 이제 그런 것이죠. 아, 그리고 사실 요즘 뉴스에도 보면 뭐, 아, 박근혜 대통령이 외국에 나갔다가 이제 할랄 식품 진출에 관해서 뭐 이렇게 얘기했다라는 기사를 봤어요. 그러니까 원래 할랄이라는 말은 허락된 것이라는 아랍어입니다. 그러니까 아랍 이맘이, 그러니까 이슬람 이맘이 허용된 사람이 이 도축을 하는 이맘이 따로, 성직자가 따로 있는 거죠. 허용된 법에 따라서 하는 거죠. 피를 잘 한 방울도 남기지 않으려고 이렇게 도축을 해서 이슬람식으로 도축을 해서 하는 겁니다. 그걸 다비하라고 하는데 이슬람 전통의 도축 방법으로 정신적인 문제가 없는 무슬림이 도축할 때마다 해당 동물의 머리를 메카로 향하게 한 다음 기도문을 외치고 단번에 목을 끊어 즉사를 시킨다. 이슬람에서는 죽은 동물의 피를 먹는 것을 금지하고 있기 때문에 피가 다 빠질 때까지 그대로 동물을 내버려 둔다. 도축 전에 동물을 기절시키지 않고 도축 방법이 잔인하다. 그래서 동물 애호가나 동물 보호기관에서는 이 할랄이 오히려 더 비인간적이고 아, 어, 굉장히 너무 무시무시한 도축 방법이다 하면서 반대하기도 합니다. 할랄이 아닌 식품 중에서 이슬람 율법에서 금지된 것을 또 하람 식품이라고 합니다. 하람은 허락되지 않은 것이죠. 그러니까 돼지고기, 민물고기 뭐 이런 것이죠. 이런 것들이 아, 하람입니다. 할랄과 하람은 반대이죠. 아, 이렇듯 종교별로 아, 금하거나 금하지 않거나 뭐 하는 음식들이 다 있습니다. 뭐 할랄, 코셔 이렇게 말합니다. 자, 그럼 우리 신앙에서는 어떨까요? 구약 성경에 보면은 아, 금하는 음식이 신명기 십사 장에 보면 쭉 나옵니다. 뭐 다 읽을 수는 없으니까 중요한 부분만 한번 뭐 발췌해 봅니다. 신명기 십사 장 삼 절에 너는 가증한 것은 무엇이든지 먹지 말라. 너희가 먹을 만한 것은 이러하니 소, 양, 염소, 사슴, 노루, 산양. 그 다음에 짐승 중에 굽이 갈라져 쪽발도 되고 새김질도 하는 모든 것은 너희가 먹을 것입니다. 다만 새김질을 하거나 굽이 갈라진 짐승 중에도 너희가 먹지 못할 것은 이것이니 낙타, 토끼, 사반. 사반은 오소리를 얘기하는 겁니다. 아, 또 돼지는 굽은 갈라졌으나 새김질을 못함으로 너에게 부정하니 너희는 이런 것의 고기를 먹지 말라. 그 시체도 만지지 말라. 아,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구약 성경에서 금하는 음식, 그러니까 유대교든 이슬람교든 돼지를 금하죠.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당시 돼지가 그렇게 많았을까요? 거의 양은 많아도 돼지는 많잖아요. 왜냐하면 <coughs> 돼지는 한 마리를 키우려면 먹는 양이 어마어마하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가 키우는 그러한 그 개량된 형태의 돼지가 아니고 크기는 작았어요. 근데 먹을 건 많이 먹는다고요. 그러니 사람 먹을 것도 그렇게 넉넉치 않은데 그 돼지한테 줄 것도 많이 없고요. 그 이 중동 이 팔레스틴 지방의 그런 기후나 날씨상 양 같은 게 오히려 적당하지 돼지는 적당하지 않아요. 그리고 돼지 고기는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한번 도축을 해서 놓으면은 냉장시설이 발달되어 있지 않은 곳에서 금세 부패해요. 그러니까 그, 그 지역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을 했겠어요? 돼지고기는 부정한 것이다, 이 말이에요. 금세 상한다, 이 말이에요. 다른 고기에 비해서. 그러니까 돼지는 아, 나쁜 것이다, 부정한 것이다. 이렇게 아, 팔레스틴 지역에서 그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죠. 또 물고기 종류 중에서는 지느러미와 비늘이 있는 모든 것은 너희가 먹을 것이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물고기 다 먹을 수 있어요, 거의. 근데 지느러미와 비늘이 없는 모든 것은 너희가 먹지 말라 이거죠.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죠. 뭐 오징어, 문어, 낙지 이런 것들은 안 된단 말이에요. 또 새는 독수리와 솔개, 물수리와 매와 까마귀, 타조와 올빼미와 깔, 어, 깔, 갈매기 뭐 이런 거, 그다음에 펠리컨, 흰독수리, 가마우지, 뭐 학가, 황새, 대승, 박쥐 뭐 이런 거를 먹는 거죠. 또 날기도 하고 기어다니는 것은 너에게 부정하니 먹지도 말라. 이게 예를 들면 곤충 같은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정한 새는 너희가 모두 먹어라. 뭐 이렇게 기록돼 있어요. 아, 구약 성경을 공유하고 있는 우리 기독교나 유대교나 혹은 이슬람교에서는 그 구약 시대 때의 정서를 생각하면 이제 비슷해요. 그런데 아, 오늘 이제 본문을 읽어가면서 한번 우리 기독교의 신앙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부분을 한번 말씀을 나눠봅니다. 이십삼 절에 보니까 너희는 소나 양이나 염소의 기름을 먹지 말라. 이 기름을 먹지 말라고 그러죠. 이게 기름이라는 것은 원래 음식을 섭취하면은 그거의 영양분을 갖다가 농축해 놓은 거죠. 근데 아, 기름을 먹지 말라고 했어요. 스스로 죽은 것의 기름이나 짐승의 튀긴 것의 기름은 다른 데는 쓸 수 있어도 결단코 먹지 말라. 그러니까 등, 등잔, 등불에 쓰든 뭐 딴 거라도 식용으로 먹지 말라고 했어요. 뭐 이 당시에 뭐 여러 가지가 있었겠죠. 뭐 콜레스테롤이 안 좋으니까 뭐 그런 부분도 있었을 것이고 또 여러 가지 의미를 부여할 수 있겠지만 어쨌든 기름은 먹지 말라요. 그 다음에 이십오 절에 화제로 드리는 제물의 기름을 먹으면 그 먹는 자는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아, 이거 아주 심각하고 엄청난 말씀이죠. 대가 끊어진다는 얘기죠.
너희가 사는 모든 곳에서 새나 짐승의 피는 무슨 피든지 먹지 말라. 무슨 피든지 먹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은 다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한마디로 말하면 피와 기름, 기름과 피는 먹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먹지 말라. 이렇게 하는 건 참 저기 하죠. 그래서 성경에서 부정한 자가 이게 웨투마토 알라우 히브리어로 이렇게 했는데, 이 웨투마토라는 것은 굉장히 더럽히다, 불결하다, 신성을 모독하다, 깨끗이 못하다, 뭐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성경 시대는 굉장히 이런 관념이 강했어요. 예를 들면 생리 중인 여성은 음식을 하지 못하고, 그 다음에 어, 생리가 끝난 지 얼마가 더 지나야 정결해진다. 이런, 이런 율법도 있는 것처럼 이게 그런 개념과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성경에서 정한 것들은 물, 이, 이, 의학이나 과학이 발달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율법을 정한 이유가 있었죠. 그래야 먹을 것이나 또는 보건적인 측면에서 그런 구약의 율법대로 정한 대로 지켜도 아, 전염병이 돌거나 혹은 이렇게 해서 죽기가 쉬웠어요. 왜냐하면 의학 과학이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근데 지금은 그런 거는 아니죠. 그 다음에 과학적으로 그런 것들을 다 밝혔고, 무엇보다도 신약 성경에 오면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 이와 같은 모든 것들을 해쳐주시죠. 그러니까 다 이거를 먹, 깨주세요. 왜? 구약 성경에서 말하는 율법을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으로, 은혜로 이 모든 것들이 다 폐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율법은 구약시대 때의 것이에요. 그러니까 지금도 율법을 지키는 것이 나쁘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으나 구약을 지켜야 너는 신자고 너는 하나님의 자녀고 그것이 신앙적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안 된다 이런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먹고 살고 하는 부분을 살아야 할까? 자, 첫째로 먼저 음식 중에 첫 번째는 제물입니다. 화목제물, 제사의 제물은 흠이 없어야죠. 그러니까 하나님한테 요즘 헌금을 하고 혹은 헌물을 할 때 내가 쓰고 남은 거 뭐 일부를 드리고 별 필요 없는 거, 그와 같은 태도와 자세는 옳지 않다는 거죠. 화목제물은 흠이 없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 구약시대 때 제물을 고를 때는 굉장히 예민하다고요. 그러니까 겉으로 점박이거나 뭐 흠이 있거나 뭐 더럽거나 건강하지 않거나 이런 것은 제물을 삼지 않았어요. 하나님께 드리는 건 최고의 것, 최선의 것, 아주 깨끗한 것, 첫 것, 이런 것들로 드리는 것이 화목제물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우리가 지금 뭐 제물을 들고 가지 않지만 예전에 요즘은 그런 분들을 보기가 쉽지가 않아졌어요. 근데 제 어렸을 때 보면은 어떤 그 권사님이나 집사님은 헌금을 드릴 때도 꼭 신권, 신권이 아니어도 집에서 다리미질 해갖고 빳빳하게 돈을 해서 갖고 오고, 예, 물론 그 자체가 어떤 그래야 기도의 효험이 있지 이렇게까지 발전해 나간다면 그거는 미신과 같은 샤머니즘에 해당되겠지만, 그러나 하나님께 정성으로 드려야 한다는 그 마음 자체는 굉장히 귀하고 값진 것이죠.
둘째로 우리의 주인이신 그리스도께서 정결한 삶으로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자, 믿음으로 산다고 하는 것은 정결하지 못한 생활을 계속하면서 나갈 수 없습니다. 여러분, 하늘나라 천국잔치에 어떻게 더러운 것이 그 나갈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이 세상에 살고 있고 육신을 갖고 있고 또 우리의 마음은 그냥 가만히 놔도 부패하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내가 십 년 전에, 내가 이십 년 전에, 내가 삼십 년 전에 은혜를 받았는데, 성령 세례를 받았는데, 방언을 받았는데, 그, 그러니 나는 신자야, 나는 확고해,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내가 지금 신앙생활 하고 있는가? 아닌가? 여러분, 그거 중요한 겁니다. 내가 늘 예배에 참석하고 신앙생활을 하고 봉사를 하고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을 해도 백 퍼센트 그것을 지키고 살 수는 없지만 그래도 그거는 신자의 범위 안에 들어갈 수 있겠죠. 그런데 교회도 나가지 않고 예배도 드리지 않고, 아유, 나는 이미 이십 년 전, 삼십 년 전에 아유, 이미 그 단계는 다 지나갔어. 여러분, 그건 절대로 있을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강하고 어, 튼튼한 무쇠가 있다고 칩시다. 그것이 자연 어, 상태에서 비바람을 맞고 눈을 맞고 바람을 맞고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을 놔두면 그것이 아무리 스테인리스 뭐, 뭐가, 뭐가 아니라 뭐래도 상하게 돼 있고 그 쇠도 결국 나중에 녹슬게 돼 있는 거예요. 근데 사람이 안 그렇다고요? 아니, 한, 어떤 때는 한 주일을 버티기도 힘들고 그 마음과 그 믿음을 지키기가 어려운 게 사람인데 이십 년, 삼십 년을 그럴 수 있다고요? 그건 있을 수 없어요. 왜? 우리는 매주 주일마다 주일의 주, 주인 되신 주님께 나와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은혜, 성령의 힘으로 우리를 다시 인치고 깨끗게 함으로 깨끗해지는 거죠. 아무리 잘생긴 사람, 아무리 멋진 사람도 세수하고 목욕하고 하지 않으면 이쁘고 깨끗하지 않아요. 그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주일이 필요하고 안식일이 필요한 거죠. 자, 셋째로 정결하게 드리는 제사에는 하나님께서 함께하시는 축복이 주어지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한테 드리는 예배에는 하나님이 함께하시는 축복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한테 예배를 드린다는 것, 그리고 우리가 일생을 산다는 것, 먹, 먹어야 될 것, 먹지 말아야 될 것, 여러분 있죠. 근데 이미 그것은 신약에서 바울의 가르침으로 끝났어요. 바울, 바울이 전한 복음은 로마서 십사 장 일 절에 보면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봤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믿음이 연약하면 어, 이걸 먹어도 돼요? 이걸 먹지 말아야 돼요? 어쩌고저쩌고 할 수 있죠. 이 절에 보니까 어떤 사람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습니다. 그러니까 뭐를 먹든지 뭐를 먹지 않든지 그걸 갖고 논하고 비판하고 그거를 까, 까부수고 할 필요 없다는 거죠. 아, 저 사람은 선지국을 먹어. 신자가 어떻게 선지국을 먹냐? 아, 이젠 그런 거 상관없다니까요. 그런 건 관계가 없는 거예요, 사실.
그러니까 우리가 저 사람은 뭐를 먹고 저 사람은 뭐를 안 먹고 그런 걸로 비난하고 비판하고 그것 때문에 믿음을 저울질할 이유는 하나도 없다 이거죠. 자, 구약성경은 우리에게 많은 율법이 있고 특별히 먹을 것 중에서 피와 기름은 먹지 말라. 그리고 또 부정한 것들은 먹지 말라. 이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것이 오늘날 성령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떠한 의미가 있을까요? 그거는 우리가 그것을 일일이 지키고 해야 될 당위성과 의무는 우리에겐 이미 해방되어서 없습니다. 왜? 예수님이 다 해방시켜 주셨죠. 어떤 사람은 정말 고기를 좋아해서 육식파라고 말을 합니다. 아, 일주일에 뭐 고기 한 번, 아니 뭐 하루에 고기 한 번을 안 먹으면 힘이 떨어진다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한테 너는 채식만 먹어 해보십시오. 힘들 겁니다. 사람은 다 체질이 달라서 아, 일 년 내내 고기 한 끼를 안 먹어도 전혀 지장이 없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에 어떤 사람은 고기를 매일같이 먹지 않으면 힘이 안 나고 하는 체질이 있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얼마든지 가능해요. 여러분, 그건 비난할 게 아니에요. 그리고 또 이 다문화 시대에 우리가 종교도 다르고 먹는 음식 종류도 달라요. 그걸 존중할 필요가 있죠. 그러나 존중하나 하는 거는 분명히 존중을 해서 서로 조심하고 이해해 줘야 되는데, 이를테면 서구에서 한국 사람들이 개고기를 먹는다? 그걸 갖고 비난을 해요. 그 지들은 낙, 뭐 낙타도 먹고 말고기도 먹고, 아니 심지어는 달팽이도 먹는 놈들이 송충이도 먹는 나라도 있는데 벌레도 먹는 나라가 있는데 그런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유독 개는 반려동물이니까 또 이제 친하니까 거기에 애정을 쏟는 거죠. 그 문화는 문화적인 잣대를 갖고 봐야 되는 거예요. 이건 옳고 이건 그르고 이렇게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개고기를 먹는 민족이 있고 말고기를 먹는 민족이 있고 곤충을 먹는 민족이 있는 것이지, 그거, 그거, 그 이유만으로 그걸 비난할 이유는 없는 거죠. 왜냐하면 그건 그 사람들의 문화이기 때문에. 수십, 수백, 수천 년을 이어온 그 나라 사람들의 전통이 있기 때문이죠. 다만 이제는 세계적인 상식이라는 것이 있죠. 그래서 아, 이런 것들은 이제 굳이 먹지 않아도 되는데 저런 것까지 먹어야 되나 하는 것들은 우리가 굳이 먹을 필요가 없는 거죠. 옛날에는 단백질 보충 차원에서 이것저것 다 먹어야 됐고 가리지 않고 그냥 먹을 수 있는 건 다 먹어야 됐지만 지금은 그럴 필요가 없고, 또 식용으로 약간 길러진 가축이나 육류나 어류나 뭐 채소들이 너무 많잖아요. 사실 또 그것이 아, 정말 자연스럽고 건강하냐 하는 문제는 이제 또 다른 차원의 문제를 발생시키죠. 자연에서 자연, 어, 산에서 자연스럽게 나는 나물이나 혹은 뭐 곡식이나 고기가 자연스럽다. 또 그게 또 위생적인 문제가 또 따르고. 아, 그러니까 어느 것이 정말 깨끗하냐? 그 사실은 그래서 그런 것들이 논쟁을 한다 싶으면 이게 옳으냐 저게 옳으냐 우리는 판단하고 판정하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그러나 다만 중요한 건 산에서 자라는 자연스럽게 자란 것이 정말 깨끗하냐 아니면은 정말 비닐하우스에서 인위적으로 깨끗하게 한 뭐, 재배한 채소가 정말 깨끗하냐, 우리가 그것을 논쟁할 필요가 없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신 그 부활의 능력과 그 복음의 능력이 어떤 것이 더 깨끗하고 어떤 것이 덜 깨끗하냐의 논쟁을 무의미하게 만들어버렸다는데 그 초점이 있는 거예요. 아, 기름을 먹지 말아야 되니까 삼겹살은 신장에 좋지 않아? 그렇지 않죠. 그런데 너무 기름을 좋아하고 삼겹살을 좋아하면 몸에 콜레스테롤이 쌓여서 건강에 당연히 좋지 않을 거예요. 근데 삼겹살이 정말 맛있잖아요. 안 먹을 수 없죠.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그걸 너무 많이 먹느냐? 그것도 좋지 않죠. 원래 삼겹살도 예전에 해외에 어, 전부 그냥 안심, 목심, 등심 다 수출하고 나머지가 삼겹살이어서 그 사람들이 잘 안 먹어서 할 수 없이 우리가 먹기 시작했는데 그게 우리 입맛에 맞았던 거예요. 원래 독일에서는 소시지를 만들 때 삼겹살은 버려버린대요. 소시지에 쓸 수가 없어서. 그런데 그걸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걸 알고 어, 거기서 독일에서도 이제 판매가 많이 되기 시작했답니다. 음식이란 본디 그런 겁니다. 어떤 것이 정결하고 어떤 것이 불결하냐? 우리가 논하기 쉽지 않아요. 다만 중요한 것은 어느 시대, 어느 공간에서 살건 간에 그것은 깨끗하고 안전하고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구약시대 때는 그런 율법을 정하여서 보다 안전한 먹거리를 마련할 수 있는 율법들을 정해야만 최소한의 기본 룰이 있었던 것이고, 지금은 그, 그런 것들이 필요 없을 만큼 사회적인 시스템이 보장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신앙적인 종교적인 차원에서는 어떨까요? 구약시대 때는 그런 것들이 필요했지만 이제는 구약의 율법을 다 깨부수고 오직 십자가 복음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그런 것들이 필요가 없는 겁니다. 선지를 먹어도 되느냐, 오징어를 먹어도 되느냐, 회를 날로 먹어도 되느냐, 적어야 되느냐. 관계없습니다. 무엇이든지 다 사람이 먹을 만한 정상적인 상식 수준의 것들은 다 가능한 것입니다. 무엇을 먹었고 무엇을 먹지 말고 이걸 논하는 것 자체가 무의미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그렇게 얘기했지 않습니까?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업신여기지도 비판하지도 마라. 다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다. 관계없다. 예수님 때문입니다. 자, 말씀을 정리합시다. 오늘 이 레위기 칠 장에 나오는 말씀은 우리들에게 금해야 될 기름과 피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우리는 여기서 어떤 교훈을 얻어야 할까요? 첫째, 구약의 금하는 음식을 조심할 이유가 있습니다.
그걸 조심하라는 것이 아니고 조심할 이유가 있다는 거죠. 이를테면 돼지고기는 냉장고에서도 쉽게 상할 수가 있는 것처럼 말이죠. 둘째로 성령의 시대는 딱히 금할 음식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마가복음 칠 장 육 절에 제자들이 밖에서 들어왔는데 이 사람들이 낮은 계급의 사람들이 많았잖아요. 그러니까 원래 이, 이, 이 팔레스틴의 이스라엘의 율법은 손과 발을 이렇게 깨끗이 씻고 음식을 먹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이 허겁지겁 먹었나 봐요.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또 뭘 좀 안다는 사람들이 비난하거든요. 저것들은 구약에서 어? 전한 율법을 안 지킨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자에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기록하였을 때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 내게서 멀도다 하고 오히려 꾸짖으셨어요. 물론 손과 발을 깨끗이 씻고 밥을 먹는 것이 좋죠. 그것이 깨끗하죠. 안전하죠. 그렇다고 해서 그것을 비난하는 것은 그 깨끗이 먹지 않는 사람보다 그것을 비난하는 사람과 그의 마음과 그의 태도가 오히려 불결하고 나쁘고 부정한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세계 각국의 음식 문화를 이해하고 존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가끔 해외여행 떠날 때 보면은 고추장, 김치, 김, 멸치, 뭐 발바이를 뭐 싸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그러려면 제주도 여행을 가고 강원도 여행을 가지 왜 해외를 가요? 해외여행을 간다는 건 물론 너무 음식 문화가 다를 수도 있으니까 고추장이나 뭐 이렇게 좀 고춧가루 같은 거 가서 입맛에 맞게 좀 변형할 필요가 있을 수 있겠죠. 너무 느끼하거나 너무나 닝닝하면. 그러나 그 이상으로 음식을 그냥 뭐 뷔페처럼 차려가는 것이 온당치 않습니다. 왜? 그 나라를 여행한다는 건 그 나라의 모든 것, 음식 문화를 포함해서 그거를 우리가 맛보고 아, 이해하기 위해서 가는 것이 또 하나의 이유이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세계 각국의 문화 혹은 음식 문화들을 우리가 이해하고 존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오늘 보니까 물, 피와 기름은 먹지 말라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그것을 너무 우리가 마음에 두고 구약의 시대의 것을 안식교인들처럼 그것이 마치 지금도 적용되는 구약의 율법이 지금도 적용되는 것처럼 여긴다면 우리는 율법에서 해방되지 못하고 복음에 온전히 참여하지 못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복음의 진정으로 들어온 자는 율법을 존중하나 그 율법을 이긴 복음의 능력을 더 믿는 것이 바로 진정한 그리스도인 그리고 개신교인의 마음과 태도입니다. 그러므로 무엇을 먹든지 가하고 무엇을 못 먹는 사람을 비난할 이유도 없는 우리 그리스도인이 뭐 코셔나 할랄과 같이 제약이 많은 사람들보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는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양고기, 말고기, 뭐 개고기 무엇을 먹든지 그런 것을 비난하거나 그 먹지 말라 금하지 않아요. 다만 어, 보건적인 측면에서, 위생적인 측면에서 깨끗하고 안전하게 먹을 수 있도록 조심해야 그것이 우리도 건강해지는 것이고 유익하여지는 것이니 무엇을 먹든지 늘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 어, 그것을 위하여 생산한 농, 농민이나 여러 사람들의 손길을 감사하면서 어, 살아갈 때 우리가 영육이 더욱더 건강해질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구약성경에서는 우리들에게 많은 율법, 특히 먹을 것에 관해서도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의 교훈을 우리가 오늘날에도 적정히 깨닫고 되새김질하고 그리고 또 적용할 수 있게 하셔서, 그러나 우리가 그것이 모든 것은 아닌 것은 이미 구약의 율법은 폐기되었고 복음의 능력이, 새로운 율법이 우리에게 적용되었음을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있기에 이슬람교의 할랄이나 유대교의 코셔처럼 어떤 어떤 음식을 먹거나 먹지 말아야 될 것 같은 엄격한 잣대를 대기보다 자유로움 판단 속에서 얼마든지 할 수 있다는 그 자유함을 주시면 참 감사합니다. 그 먹는 음식뿐만 아니라 신앙에 있어서도 우리에게 그와 같은 자유함을 주셨으니 오직 그 율법대로 아, 아, 살아가서 정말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의 율법, 복음의 율법이 우리를 더 자유케 하는데 음식을 비롯한 모든 삶 속에서의 일들이 우리를 더 해방시키시고 우리를 더 자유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